안녕하세요, 명구입니다. 메리노의 멀티골로 승리했던 레스터전, 스털링이 저조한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스털링의 이적 사가와 현재까지의 상황을 정리해보고 앞으로의 상황을 예상해볼까 합니다. 작년 여름 이적 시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이때부터 공격수 보강에 대한 얘기는 많이 나왔습니다. 톱으로는 이삭과 세슈코, 윙으로는 니코 윌리엄스를 최우선으로 보면서 다른 포지션을 먼저 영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업 키퍼인 네투, 폼이 안 좋았던 진첸코를 대신할 칼라피오리, 하베르츠가 메짤라 자리에서 실패하면서 적어진 미드필드 숫자를 채워줄 메리노를 영입했습니다. 이때 방출도 꽤 많았는데 공격수 방출만 따져도 유럽 대항전에서 의외의 모습을 보여준 비어레스, 전술에 적응을 못하고 있던 스미스로우, 은케티아를 매각하고 파비오 비에이라와 넬슨을 임대로 내보내면서 순식간에 depth는 확 줄어들었습니다. 니코는 주급도 약 오억 원 정도 요구할 상황인데다 본인도 딱히 팀을 옮기고 싶어하는 상황은 아니었고 세슈코와는 타이밍이 맞지 않아 라이프치히와 재계약 후 다음 이적 시장에 다시 노리기로 했습니다. 이삭은 뉴캐슬이 단호하게 거절하면서 톱 보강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톱은 하베르츠와 제주스가 있으니 윙 포지션인 니코의 차선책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뮌헨의 사네와 진하게 연결됐지만 나이가 걸렸고 뮌헨도 적당한 대체자를 구하지 못해 불가능했습니다. 니코에게 너무 많은 시간을 써서 후순위였던 울브스의 네투는 첼시로 먼저 가버렸습니다. 이적시장 막판 공격수를 한 명도 보강하지 못했을 때 스털링과 코망의 에이전트에게 역제안이 왔습니다. 코망은 비용이 많이 들고 부상이 문제라 마지막 날 새벽 급하게 스털링을 임대 영입하게 됐습니다. 첼시의 상황은 정확하게 모르지만 임대료도 적게 받고 주급도 보조해주는 것 보면 첼시 구단 내부에서는 좋지 않게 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니코 윌리엄스의 이적 가능성이 낮아 보였는데 너무 오래 매달리다 괜찮은 선수들은 이미 팀을 다 찾아버렸고 갈 곳 잃은 선수들 중 한 명을 영입하게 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프리시즌도 치르지 못하고 마지막 날 급하게 했던 영입이라 적응하는 데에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첫 경기는 사 라운드 북런던 더비에서 교체 출전하며 데뷔전을 치렀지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십이월까지 출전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카라바오컵 세 경기 이십이인 소튼을 상대할 때만 선발로 출전했고 카라바오컵에서 이 부 리그인 프레스턴 노스엔드 상대로 준수한 활약, 삼 부 리그인 볼튼 상대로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면서 감각을 찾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카라바오컵보다는 수준이 높은 리그에서는 은와네리의 리그 데뷔골 어시스트가 유일한 공격 포인트가 되면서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고 팀에 적응하지 못하면서 기대만 낮췄습니다. 사카가 십이월 말에 햄스트링 부상으로 사월까지 나오지 못하게 됐고 제주스는 일월 중반에 십자인대 부상으로 시즌아웃 판정을 받았습니다. 안 그래도 부족했던 공격진에서 두 명이나 빠져버리게 되면서 depth가 더더욱 얇아졌습니다. 겨울 이적 시장이 열리고 니코를 또다시 노려봤지만 선수가 일월 이적을 선호하지 않게 되면서 다른 선수로 눈을 돌렸습니다. 울브스의 쿠냐를 트로사르의 장기적인 대체자로 봤지만 쿠냐도 일월 이적을 꺼려하는 건지 재계약을 하면서 buyout을 갱신했습니다. 이후에는 톱을 물색해봤지만 와킨스를 놓치고 모라타를 거절하면서 공격수 보강은 하지 않게 됐습니다. 제주스와 사카의 부상으로 스털링에게 기회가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프에이컵 맨유전과 북런던 더비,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이 거의 확정되고 나서 마지막 두 경기를 선발로 나오게 됐지만 좋은 활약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이후 이월 초 하베르츠와 마르티넬리의 햄스트링 부상으로 레스터전 선발 기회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최악의 폼을 보여주면서 톱으로 훈련도 해보지 않았고 경기 당일 아침에 톱으로 뛸 거라는 얘기를 듣게 된 메리노와 교체되면서 스털링에게 기대를 했던 팬들에게 실망을 안겨줬습니다. 존 크로스에 따르면 아르테타는 앞으로도 스털링을 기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스털링을 경기에 출전시켜 폼을 끌어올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스털링이 아주 못하지 않는다면 메리노 톱은 교체로 자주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측 윙 서브는 마르티넬리가 돌아올 때까지 티어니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이적 시장은 닫혔고 에프에이인 선수들을 영입할 가능성도 적어 보입니다. 스털링과 이번 시즌 끝까지 함께해야 합니다. 맨시티에서 보여줬던 고점의 이십 퍼센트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딱 일 인분만, 더 큰 기대는 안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